조금 전에 심 선생님께서 서거하셨습니다.
교칙에 따라 임시학급 대표는 여기 계신 학생 이호영이 맡을 예정입니다.
학생이란 동물 아닌나. 강력한 누군가가 자기를 리드해주길 바란다니깐.
지가 무슨 왕이야 왕.
이호영 이놈 자식 이거 이대로 두면 안 됩니다.
극하면 쿠데타야.
그 이왕이면 졸업이란 멋진 단어를 쓰십시오.
반장으로서 학생 최정호에게 임무를 맡기겠습니다.
아이고 최하군님, 뭐 이런 어려운 시국에 서로 같은 편 하면
곡반중학교 학생들은 다 같은 편입니다.
와, 그렇습니까?
학생들에게 공격받았습니다.
학생들이
시간을 끌면 어떡합니까? 초동대처가 가장 중요한데.
정경선이 때려 죽여도 안 내려옵니다. 오늘 밤은 여기가 최전방이야.
급식차가 앞만 보고 달리는데 여기 드리프트 할 사람 있습니까?
니네 지금 바로 저 교무실 진입하면 그 즉시 유급이야.
이놈들 멈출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.
그래, 유급 임마 유급! 오늘 밤 승부처는 누가 먼저 교무실로 학생들을 진입시키는가에 달려있다.
뭘 어떻게 하시려고?
이호영 잡으러 가야지. 학생들은 들어라. 무장을 해제하고 투항하라.
쏘라고!
실패하면 유급, 성공하면 졸업 아닙니까?